오늘의 힘이 되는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사랑할 때 하는 것이 있습니다. 맹세입니다. 우리가 사랑할 때 맹세하고 서약합니다. 나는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. 우리가 결혼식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이죠. 사랑의 맹세. 사랑하면 맹세합니다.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맹세했습니다. 어떤 맹세를 했을까요? 오늘 본문에 보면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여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. 아멘. 다윗이 맹세하고 서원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성막을 내가 찾을 때까지 나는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. 나는 침대에 눕지 않겠다. 나는 눈 감고 자지 않겠다. 라고 서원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의 성막을, 곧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갈망한 것입니다. 자기 자신보다, 왕인 그 자신의 어떤 명성보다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긴 것입니다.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맹세했어요. 그리고 그 맹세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모셔왔습니다. 그리고 이후에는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자기의 온 힘을 다해서 모든 자재들을 다 준비하고 그것을 솔로몬에게 건축할 수 있도록 준비시켰어요. 다윗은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맹세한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맹세를 지킨 사람이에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다윗에게 맹세하십니다. 이 맹세도 동일하게 사랑의 맹세입니다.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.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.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시는데 너의 후손이 너의 왕위를 이어갈 것이다. 그러고 나서 11절 이후에 12절에는 영원한 이 왕의 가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맹세해 주셨습니다. 이 맹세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? 역사를 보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지죠. 분열되죠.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이 왕조가 바뀝니다. 그런데 남유다는 그래도 분열되었지만 계속 유다 지파가 다윗의 가문이 이 왕조를 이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하지만 하나님은 이 맹세를 지키셨습니다. 어떻게 지키셨습니까? 유다 지파의 사자, 다윗의 자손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하신 그 왕이 다윗의 가문에서 후손으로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도 다윗에게 하신 그 사랑의 맹세를 지키신 것입니다. 사무엘상 2장 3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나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하며 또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할 것이다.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자기 자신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지키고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인생을 높여주시고 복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인생으로 사용하여 주십니다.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다윗처럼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사랑의 맹세를 품고 하나님을 향해서 서원을 갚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은보다 더 귀하신 주 금보다 더 귀하신 주 금강석보다 더 아름다운 내 주님 같은 분 없도다. 은보다 더 귀하신 주 금보다 더 귀하신 주 금강석보다 더 아름다운 내 주님 같은 분 없도다. 오 할렐루야, 가장 귀한 그 이름, 그 아무것도 비교할 수 없어라. 할렐루야 가장 귀한 그 이름 내 생애 가장 귀한 그 이름.